진짜 학고라서 잘린다고? <laughs> 아니, 그니까 이게 어저께 11시에, 잠깐만. 어저께 11시에 공개된다 그랬나? 아마 그랬을 거야. 근데 그 뭐야, 내가 올리면은 그냥 삭제되더라고. 근데 진짜 학고라서 삭제되는 거야? 저번에 렛츠고 피카츄, 렛츠고 이브이 때도 리뷰했다가 <laughs> 영상이 그냥 잘렸거든요? 아, 몰라. 아, 이번에도 한번 유튜브 올려봤다가 잘리면은 뭐 잘리는 거지 뭐. 아유, 한번 보자. 저 처음 보는 거거든요? 님들도 처음 보는 척 하세요. 맞아, 이거 아, 정보 뜬다 그랬던 것 같아. 막 누가 알려줬던 것 같은데 까먹고 있었구나. 스위치로 나오는 거겠죠? 시작할 때 스위치가 딸깍. 어디가 배경이지? <laughs> 언제 나오는지. 그래, 좋아, 좋아. 그런 리액션 좋아. 와, 여러분들, 와. 야, 5세대랑 3세대랑 섞어놓은 것 같네. 와, 최초 공개. 와, 세계 최초. 유튜브 최초 공개. 아, 뭐야, 이게 다야? 아니구나. 아, 진짜. 한 50% 봤나? 1분 남았네, 아직. 본 화면은 게임 내 화면이 아닙니다. 개발 중인, 이게 이번 버전에서의 피카츄인가? 아니면 이번 버전에서의 꼬렛인가? 아, 스타팅인가 보네. 방금 불이었지. 뭐야, 케로론 줄? 아, 올챙이 포켓몬인가? 올챙이 포켓몬은 슈룩챙이, 이후로는 두 번째인가? 올챙이랑 개구리랑 섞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걸 안 키고 있었구나. 흥나숭. 아, 풀타입 포켓몬. 끝이니? 아, 에반데? 아, 냄새 좀 난다. 19년 겨울. 냄새 좀 나는데? 아직 영상 하나 나온 거 가지고 판단하긴 좀 그렇지만 냄새가 좀 나네요. 똥냄새가 <laughs> 할 것 같진 않은데, 예. 피카츄고 이브이고 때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안 할 것 같지만 영상은 잘 봤습니다. 잠깐만, 1번 도로. 그래픽도 좀 아, 스위치인데 이거밖에 못했나? 나 개인적으로 여주 아까 어떤 분이 귀엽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썬문 때가 더 귀여웠던 것 같아. 아, 별로야. 다시 봐도 별로야. 이거를 만드느라고 렛츠고 피카츄랑 렛츠고 이브이를 했다 이거지? 에반데. 얘네들 게임 만드는데 부담 있나? 댓글을 달 수 없는 영상입니다. 전설의 포켓몬도 이상할 것 같아. 소드 실드. 아, 에반데. <laughs> 소드 실드. 아, 진짜 할 거 없었나 보다.